안녕하세요. 부페드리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A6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6년식으로 49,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1인 신조 현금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출구 차량입니다. 19인치 힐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펄로프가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9,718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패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짜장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이상으로 포배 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